오늘 아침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화물연대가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7일 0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현재 이 파업 규모가 상당히 크다고 하고요. 장기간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주요 뉴스는 다들 한 번씩 보시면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화물연대 파업이라고 하면 택배도 영향이 있을 수 있겠고요. 자동차 운송에 대한 전반적으로 다 영향이 생길 텐데요. 특히나 우리 같은 경우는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의 탁송을 전담하고 있는 글로비스가 이런 화물연대 파업에 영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의 생산이 완료된 차량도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 자동차 관련된 업종에서도 상당히 비상이 걸려있는 상태예요. 커뮤니티에 먼저 공지를 해드렸었는데요. 현대차에서도 별도 이번 화물연대 파업 관련된 공지가 나왔어요. 현재 차량 수송과 출고 관련해서 울산 아산공장의 생산 차종 출고센터의 수송을 전면 중지한다라는 공지가 나왔고요. 탁송이 재개될 시점은 당연히 파업이 끝나야 되기 때문에 현재 상태는 미정인 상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화물연대 무기한 파업이 조금 걱정스러운 이유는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첫 번째 대규모 파업이기 때문에 좀 더 강경한 대응을 할 예정이라는 뉴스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런 화물연대와 정부의 강성 대 강성이 부딪히는 그런 양상이 보여지기 때문에 혹시나 장기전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됩니다. 지금 차량을 할부 구매를 하셨든 장기렌트 구매를 하셨든 모든 자동차 대금을 다 결제를 하고 차고 나올 때까지 출문을 기다리고 계신 분이라면 이런 화물연대 영향으로 대리점까지 아니면 탁송사 입고장까지 입고되는데 시간이 좀 더 지연될 수 있다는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될 거고요. 영업자분이시라면 고객분께 이런 사항을 미리 말씀을 드려서 나중에 어떤 불이익이 생기지 않으실 수 있도록 잘 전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물연대, 현대차, 기아차의 탁송 관련한 이슈가 있어서 오늘은 짧게 내용을 전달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저희 채널 커뮤니티에 제조사 관련 정보도 올려드릴 테니까요. 수시로 잘 체크해 보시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전달 드릴 때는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공지 나오면 또 체크해서 올려드릴게요.